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얼른 가야 합니다. 노래 부르러.
가회.
예, 가회를 하고 있어요.
아, 보컬 트레이닝을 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네, 맞아요.
야, 그럼 반칙 아니에요? 여기 나온 거?
근데 하나 아셔야 될 게 노래를 잘한다기보단 노래를 잘 가르친다.
예. 왜 다가오세요, 갑자기? 예.
아, 다릅니다.
다르구나.
그렇죠.
아, 그러면 트레이닝에도 여러 가지 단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가장 기초 단계가 뭐예요? 우리 학우들에게 좀 꿀팁을 주자면.
꿀팁.
예.
기업 비밀인데. 자, 여러분 5만원짜리예요. 자, 박수, 박수! 아, 좋습니다. 자, 그래서 노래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3대 요소, 복식호흡 첫 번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들어도 모릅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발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소리를 내느냐를 배우시고, 마지막이 발음입니다.
네.
어떻게 말하느냐. 요 세 가지 잘하시면 노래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요것만 가지고 모르겠으니까 저한테 찾아오세요.
아니, 여기서 안 알려주네요.
<laughs> 아, 그럼요.
아, 뭐, 도레미파솔라시 이런 것도 안 해보고.
그렇죠.
아, 그냥 바로 그냥, 찾아오라고.
그렇죠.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랜만에 나왔잖아요.
네네.
끝나고는 뭐 하실 거예요?
과외 가야 합니다.
아, 끝나고 예, 열심히 돈을 벌고 싶으신 거군요.
<laughs> 아, 예. 그렇습니다.
예, 꿈이 그러면 나중에.
부자입니다.
아, 좋죠, 부자. 예.
그렇습니다.
가장 뭘 하고 싶으세요? 돈이 많으면.
돈이 많으면 사실 저는 먼 나라에 학교를 좀 짓고 싶어요.
예. 오, 소리만의 학교?
생긴 거랑 조금 다르게 착하거든요.
예. 예, 그래 보여요.
<laughs>
<laughs> 예, 아, 착해 보입니다.
예, 예.
어떤 학교 짓고 싶으세요?
그냥 그 초등학생들이 교육을 못 받고 이렇게 좀 가난한 삶을 살아가는 거에 저도 <laughs> 약간 그런 꿈이 있어요.
예. 아, 갑자기 왜 그래요, 지금 분위기. 아, 진짜요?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해보는 건 처음이에요. 예.
아, 정말 참 좋은 취지를 가졌네요. 꼭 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런 학교 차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저도 꼭 일조할게요.
예.
알겠죠? 자, 오늘 준비하신 노래가 어떤 노래죠?
라젠카 세이버스입니다.
아, 바로 갈게요, 여러분.
자, 삑사리라도 봐주세요, 여러분.
음악 주세요.